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이제 교회 20%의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 전 면적 인원수, 수용할 수 있는 인원수의 20%라고 말하니까 한 200명씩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1부, 2부에 걸쳐서 예배를 드리면 아마 정상적인 예배가 다음 주부터는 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주에 여러분들에게 각 가정에 저희가 이렇게 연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닥친 현실적인 문제가 두 가지입니다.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하는 것이 첫 번째 문제라면, 이 코로나로 인해서 파생된 경제적이며 정신적인 문제를 어떻게 치료하고 회복할 것이냐 하는 것이 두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서로가 묻습니다. 도대체 이 코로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럼 답은 두 가지로 또 나옵니다. 언젠가는 이 코로나가 끝이 날 것입니다. 곧 백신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치유되어서 이제 평상적인 삶으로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라는 긍정적인 대답이 나옵니다. 또 하나는 이 코로나는 이제 시작이 아닙니까? 올해도 여전히 작년처럼 어렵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러한 대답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부정적인 대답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언제나 이와 같이 두 가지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긍정적인 생각이요, 하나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신앙과 부정적인 신앙이 우리에게 함께 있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생각 속에서 사람들은 감옥 아닌 감옥, 창살 없는 감옥 같은 그러한 생활로 지금 가정에서 아니면 회사에서 아니면 여러 거처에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거리 제한을 둔다고 하는 상태로 해서 지금 이와 같이 지금 격리돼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점점 우리 안에 점점 깊어지는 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집단적인 이 우울증, 이 정신적인 피해의식 속에 지금 오늘 이 한국 사회는 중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세계 모든 곳에 지금 이와 같은 동일한 현상들이 지금 벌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흔히 보면 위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또 어떤 긍정적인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위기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그러한 가장 시급한 문제는 이 치유와 회복에 대한 끊임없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의 중심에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치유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병을 깨끗게 낫게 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바로 그 주님을 우리는 선포하고 믿고 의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과 용기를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와 그리고 물을 다 쏟으시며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주님의 그 희생과 십자가의 그 고난은 곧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죄에서부터 속량하시며 사망의 권세에서부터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의 병든 연약한 육신과 그리고 우리의 병든 모든 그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난 속에 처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이 시간 가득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생각을 오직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은혜가 이 시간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최근 저희 교회 성도님 중에서 한 분 권사님 가정에 일어난 일을 잠깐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사님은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이상해서 이상하고 갑자기 그렇게 해서 서울에 있는 병원에 가서 진찰하고 검사했는데 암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큰 충격과 그리고 온 몸이 점차적으로 말라가고 그렇게 하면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예. 그동안 전도하는 날 정말 전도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수요일마다 전도에 참여하였고 열심히 교회도 봉사하고 선교회도 참석했는데, 예, 왜 나에게 이런 하나님의 시련이 왔을까 하는 그런 때로는 원망스러운 마음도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믿음으로 물리치고 끝까지 하나님을 부여잡고 치료하시는 우리 주님의 능력을 믿고 수술과 항암을 투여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 과정 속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와 기적이 이루어지면서 회복이 시작되었고 급속도로 몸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그 가정에 일어난 놀라운 일은 아들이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하지 않고 그리고 취직을 위해서 그동안 공무원 시험을 위해서 전념을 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작년에 놀랍게도 합격을 해서 그래서 올해 첫 출근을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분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고 하는 말씀합니다. 뿌린 대로 하나님은 갚아주시되 더 놀라운 사실로 더 감사할 수 있는 은혜로 갚아주시는 분이시라고 간증하는 것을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어렵고 힘들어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믿음으로 견딘다 하여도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더욱 믿음으로 더 굳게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인내와 소망, 인내가 소망을 만들고 소망은 더 큰 놀라운 하나님의 인내의 열매를 만들어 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위로하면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며 저들에게 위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예전 저희 부모님 그리고 어르신들이 많이 얘기했습니다. 전화위복. 예. 다시 말하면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의 이 어려움과 지금의 이 시련과 지금의 이 죽음의 공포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복으로 바꿔 놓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변함없는 치유와 하나님은 회복의 일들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말하지 아니하시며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함이 없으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겠느냐 라고 민수기 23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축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내하며 믿고 순종하며 온전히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예. 엘리야 시대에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아합과 이세벨의 그 폭정 속에서 이방신을 섬겼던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징계하시고 3년 6개월 가뭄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오직 남은 사람은 바로 엘리야 한 사람이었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에 있는 그 선지자들과 함께 그 산상에서 대결을 벌였습니다. 누가 참 하나님이시며 누가 참 신이신가? 결국 이 제단 위에 불을 내리는 그분이 하나님, 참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면서 결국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제단 위에, 갈멜산의 그 제단 위에 있는 그 제물을 다 살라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바알과 아세라 있는 제사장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들을 잡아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러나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기의 무릎에다가 자기 고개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땅 위에 비를 내리셔 주시옵소서. 예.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무려 7번을 기도합니다. 7번. 멀리 조망만한 그 구름이 서쪽에서부터 떠오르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온 대지를 적시고 그리고 폭풍처럼 비가 쏟아졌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걷힌 것이요, 비로소 기도하는 가운데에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나아만 장군, 이방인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을 때 그가 선지자를 찾아와 고쳐주시기를 바랬지만 선지자는 얼굴도 보이지 않고 그리고 종을 시켜서 요단강에서 7번 네 문둥병 된 이 몸을 씻으라, 그러면 나으리라. 이 한마디만 딱 전하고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때 얼마나 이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나겠습니까? 얼마나 모멸감을 느꼈겠습니까? 무시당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먼 나라에서 이스라엘까지 찾아온 자기를 이와 같이 박대하고 이와 같은 대접을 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자기를 친근하게 맞아주고 그렇게 했지만 막상 이 선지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이 말을 듣고 그는 돌아갔습니다. 돌아가자. 그때 종들이 이 나아만에게 매달려 말합니다. 한 번만이라도 우리 그냥 한번 해봅시다. 아버지 나아만이요, 해봅시다. 예. 예. 그리고 그 청에 못 이겨서 요단강에서 7번 들어가 몸을 깨끗이 씻을 때 마지막 7번째 그의 몸이 어린아이의 몸처럼 예전에 있는 그 몸처럼 여상이 깨끗하게 문둥병이 떨어져 나가고 온몸이 깨끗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강조하고 있는 것은 7번이라는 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7번. 성경에서의 이 7번이라는 말은 인내하고 참고 견디고 끝까지 믿고 순종하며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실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가서에 있는 말씀도 또한 그와 같습니다. 당시의 사회가 부패되고 그리고 타락하고 그리고 오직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정말 한번 그 하나님을 드러내봐라, 이렇게 하던 그 시대, 주전 700년경에 있었던 이 미가의 시대는 바로 타락의 극치를 달했던 시대예요. 사치가 이루 말할 수 없이 팽배했던 시대였습니다. 네, 바로 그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하나님은 분명히 이 시대를 바꿔놓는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미가의 시대는 바로 향락의 시대요, 불신의 시대였습니다. 또한 갈등의 시대입니다. 놀랍게도 미가서 7장 6절에 보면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로다, 이렇게 말하는 그런 시대, 그런 시대였습니다. 예. 오늘 이와 같은 시대, 예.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시대에 세상이 부패스럽고 걱정스럽고 불신앙과 향락이 점점 팽배해지며 또한 그와 같은 징조 속에서 또한 세상에 있는 모든 질병은 질병대로 이제 꽃을 피우듯이 그렇게 극성을 떠는 그 시대에 미가는 이렇게 예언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바라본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진짜 보니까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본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주인 노릇을 하여도 그것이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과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와 같은 시대가 바로 오늘의 시대입니다. 예배에 모든 것들이 막혀 있고 기도에 대하여 기도 모임에 대해서 금지하며 셀 모임이나 아니면 소그룹 모임을 금지하고 모든 것들을 지금 차단하면서 오직 바이러스를 막겠다고 하는 그 한 가지 이유로 지금 교회는 모든 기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모든 것들을 억압하고 때로는 그 모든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제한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우리가 기도하는 그 하늘은 열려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7절 끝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들으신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들으신다. 오늘 이 말씀에는 첫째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째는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를 받으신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머물러 있는 모든 가정에서 때로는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여 기도하고 구하는 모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여러분의 기도를 받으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번째로는 오늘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그리고 우리에게 빛이 되는 것은 오늘 8절 하반절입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라고 말합니다. 나의 빛이 되신다. 이 빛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는 것은 말라기 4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은 의로운 해라는 말씀하면서 치료의 광선을 너에게 비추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있는 이 빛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치료의 의로운 광선을 발하는 의로운 해가 우리에게 비춰지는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친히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로다. 바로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사망의 저주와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병든 이 모든 세균 덩어리 그리고 이 모든 바이러스, 이 모든 것들이 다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강조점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9절 하반절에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신다. 밝은 빛 가운데 나를 이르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가정이 어둡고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답답하고 무거워지며 그리고 근심과 걱정이 억눌려 있을 때, 오늘 보이지 않는 가운데 내 마음속에 밝은 빛이, 성령의 밝은 빛이 우리 속에 비춰지는 순간, 어느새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어둠이 물러가며 우리 속에 있는 근심과 걱정이 떠나가고 비로소 우리 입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이 울려 퍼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에 있는 이 끝에 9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바로 그분은 우리의 바로 주인이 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어찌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다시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머지않아 이 춥고 이 엄혹한 이 겨울이 곧 지나갈 것입니다. 새로운 따뜻한 봄이 돌아올 것이요, 이제 또한 모든 나무에서는 푸른 싹과 새순이 돋고 그리고 거기에서는 아름다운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 가운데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공포로부터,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 눌려있는 모든 어둠으로부터 밝은 빛이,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오늘 들어와서 다시 참된 자유함을 회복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집에만 있지 마시고 마스크를 쓰고 열심히 마음껏 걸으십시오. 하루에 한 3km, 4km 걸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저는 21일 동안에 금식하는 동안에 거의 한 이틀 정도 제가 걷지 못하고 한 20일 정도는 매일 하루에 4km, 어떤 때는 6km까지 걸었습니다. 예. 금식하면서도 매일매일 걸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후에도 지금 계속 그렇게 걷고 있습니다. 걸을 수 있습니다. 주께서 힘을 주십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걸을 때 하나님 새 힘을 주십니다. 예. 할 수 것이 무엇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믿으십니까? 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 모든 성도님과 같이 이 자리에서 만날 생각을 하니까 가슴이 뜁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와 함께 여러분의 자녀들을 주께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